안녕하세요. 배상책임 보험 및 근재보험을 강의하고 있는 이패스코리아 임경아 강사입니다. 바쁘신 시간 이렇게 내어주셔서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기본 강의를 이제 듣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어질 그런 여러 강의를 어떻게 진행할지에 관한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이 시간을 저희가 만든 것이고요. 우선 학원의 커리큘럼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이론 강의가 이미 10월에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본 이론 강의를 이제 들으셨고, 혹시 기본 이론 강의를 듣지 않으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께서 너무 부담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1월에 핵심 이론 강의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핵심 이론 강의에 어떻게 또 진행을 이제 이어갈지에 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학원 강의는 핵심 이론을 시작으로 해서, 그리고 문제풀이 강의를 3월에 개강을 하고, 그리고 모의고사 강의, 그리고 파이널 리뷰를 마지막으로 해서 우리가 실제로 이제 당일 하루 실전 모의고사에 관한 부분들을 이제 진행을 하고 이렇게 마무리가 지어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진행할지에 관한 부분들은 재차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요. 이쯤 하고 오늘 주된 내용인 핵심 이론 강의를 어떻게 진행을 하게 될지에 관한 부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이론 강의는요, 이미 이제 기본 이론 강의가 이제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기본 이론 강의 때 배상책임 보험이 어떤 상품인지, 그리고 배상책임 보험의 가장 이제 기본적인 법적 근거, 그리고 우리가 손해보험 상품의 전반적인 그런 특징들, 그리고 각각의 보험 상품들에 관한 부분들을 대략적으로 살펴보셨다면, 핵심 이론 강의에서는 저희가 기본 이론 강의 때 학습을 하셨던 내용들을 심도 있게 진행하는 그런 살펴보는 과정으로 이어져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기본 이론과 동일한 거냐고 저한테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기본 이론 강의에 관한 부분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심도 있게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도 강조를 드리긴 했었는데요. 배상책임 보험은 우리가 이제 배상책임 보험이라는 상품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또 근로자의 재해에 관련된 그런 보험 상품까지 더불어서 학습을 하다 보니 우리가 그 기본 강의 때 굉장히 방대한 양을 저희가 그 수업으로 이렇게 학습을 하셨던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본 강의를 끝나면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아, 뭔가는 배운 것 같은데 가장 그런 불안한 마음이 드는 과목, 2차 과목 중에 하나가 바로 배상책임 보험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본 강의 때 학습을 하셨던 내용이 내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런 부분들은 지금 핵심 이론, 향후에 1월에 있을 이 핵심 이론 강의를 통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학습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 이론 강의 때 학습을 하셨던 그 내용에 관한 부분들을 좀 더 여러분들께서 더 자세하게 풀어갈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은 저희가 뭐 계산 문제라든지 뭐 답안 작성에 관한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핵심 이론 강의 때 할 수는 없지만 이제 답안 작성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때 핵심 이론 강의 때 그런 부분에 관한 것들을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려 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이론 시간에는 법률상 배상 책임이 발생하는 근거를 좀 더 사례를 통해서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배상 책임 보험 및 근재 보험에 보상하는 그러한 손해 및 상품의 특징에 관한 부분들을 좀 더 자세하게 저희가 사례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손해배상금을 어떻게 산정할지에 관한 부분들은 기본 이론 시간에 너무나 이제 대략적으로 간략하게만 학습을 하셨기 때문에 그에 관한 부분들을 좀 더 정확하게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향후에 우리가 이제 문제풀이라는 그러한 커리큘럼이 있는데요. 문제풀이 시간에는 저희가 또 핵심 이론 여러분들과 함께 더 집중해서 학습하셨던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심도 있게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과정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모의고사 과정은 실제 시험에 대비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강의 방법을 잠시 설명을 해드리면요. 우선은 수업 자료는 우리가 기본 교재 및 PPT 자료를 저희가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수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른 뭐 교재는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 기본 강의 때 보셨던 기본 교재를 이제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좀 더 집중해서 학습하실 수 있도록 PPT 자료에 관한 부분들을 준비를 해서 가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기본 교재와 그리고 오프라인 학생들은 간단하게 필기할 수 있는 그런 필기 노트는 좀 준비를 해서 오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핵심 이론 강의 향후에 이제 어떻게 여러분들께 좀 더 효율적으로 학습을 하실 수 있을지 그에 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은 기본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있는데 저희가 기본 교재, 기본 그런 시간에 해당 문제들을 사실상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관련된 문제들을 미리 좀 여러분들께서 풀어보시기보다 해당 관련된 내용들에 관한 부분들을 미리 좀 읽어보시고 수업에 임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당일 학습한 내용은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댁에 돌아가셔서 복습을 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하고, 뭐 온라인 학습자의 경우에는 온라인 학습이 끝나고 나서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혼자 스스로 학습을 좀 복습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반드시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핵심 이론 강의 때 뭐 집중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답안을 쓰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대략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실제 시험처럼 여러분들께서 핵심 이론 강의 때 학습을 하셨던 내용들에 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답안을 작성해 보시는 것도 좀 더 해당 핵심 이론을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그런 방법이 될 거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시다가 오답 노트 같은 것들을 만들어 보셔서 이해되지 않은 부분들을 항상 이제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핵심 이론 강의는 말 그대로 각 보험 상품의 핵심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학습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강의 때 여러분들이 이미 학습을 하셨던 내용에 관한 부분들이 좀 이제 전부 다 여러분들이 사실상 소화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소화되지 못한 부분들을 핵심 이론 강의 때 하나하나 다시 살펴봄으로써 좀 더 여러분들이 해당 강의의 내용에 관한 부분들을 두텁게 이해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여러분들이 좀 계획과 준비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연말인데요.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핵심 이론 강의 때 여러분들과 함께 새롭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